오늘 할 게임은 리썰컴퍼니 외계행성에 가서 폐지를 줍고 회사로 돌아와 물건을 판매해서 할당량을 채우면 되는 게임입니다. 멤버는 김조승, 노라스, 깅구루, 그리고 변태새끼. 그럼 재미있게 시청해주세요.
다 두 명은 한 번도 안 해봤다고 용환이는 다섯 시간 해봤대.
음.
오.
어?
어, 어,
이러면 낙사하는 거 아니야?
어, 안 돼, 떨어지면 안 돼.
떨어졌는데요?
이미 깔렸는데?
어? 누구?
한 십 초만 빨리 말해주지.
아, 네!
안 돼!
안 돼! 네! 안 돼! 다 추모하십시오. 안 돼! 안 돼! 김조승. 그를 추모합니다. 주, 주, 아, 좋은 곳에 가서서 좋은 거 누리시길 바랍니다.
우리 되게 엠지하게 장례식 치른다.
가자, 가자. 그치, 그치. 어.
또, 막다른 길이야.
어휴, 어, 또, 또, 또 물렸다, 또. 또, 또, 또 물렸다.
이 소리 따라와! 이 소리 따라와! 이 소리 따라와! 이 소리 따라와!
일로 와!
길 알려줄게!
내려와!
이 소리 따라와! 이 소리 따라와!
라스야! 밟으면! <laughs> 야! 장용환! 네가 죽였어.
맞아. 이거 노림성이었어.
네가 죽인 거야, 이거는. 너 따라오라 해가지고 터트리면 어떡해.
피해서 올 줄 알았지.
이 살인자. 라스야, 괜찮아?
어,
어, 용환이가 너 지뢰로 유인해가지고 죽였어. <laughs>
아, 맞아.
봤어.
안타까운 거지. 난 피할 줄 알았어. 음.
너
지뢰 쓴 사람 이 사람.
안 괜찮아. <laughs>
스미마생.
시기야.
죄송합니다.
지뢰 쓴.
흉측해.
뭐 얘기했다. 오!
하이.
왔어! 어, 하위!
왜?
오!
딴 사람들 다 어디가?
저기 혹시 어? 다 죽었지 뭐.
에?
저기 한 명은 아치 요가 하고 계시고 그 다시 다시
그 병신. 한 명은 어디 갔어?
이걸 죽네. 한 명 여기 있는데 구해줘.
어디?
여기 있거든. 여기? 여기 여기 여기.
안 주어지는데? 안 주어지는데? 안 주어지는데? 안 주어지는데?
하, 하, 얘네가 나 따라오잖아. 야, 용환아 출발해!
야, 출발해 빨리!
<laughs> 내가 해냄. 내가 해냄. 내가 해냄. 벌집 얻었어. 벌집 얻었어.
오 예.
Oh yeah. Oh yeah.
보호 홍수인데 보호 한번 가보죠. 대장님 없으니까 구로 오기 전에 바로 가죠.
없어요. 오케이. 오케이. 가져가고. 아, 이것도 양손 사용이야. 아.
다 양손이네.
더 빨리 가는 마법.
아, 그리고 하나 말 안 한 거 있는데 거기 무거운 거 들고 뛰어가면 떨어져요.
한 십 초만 빨리 말할 걸 그랬나? 아니, 다른 사람들 다 죽었어.
어잘. 어, 이거 뭐야? 죽었어?
어, 아니 조심하라 했는데 그새를 못 참고 죽어버렸어.
어? 이거 죽은 거였어?
어.
<laughs> 우리 중에
왜? 왜?
우리 중에 산업 스파이가 있어.
스파이가 있어.
왜? 너야?
<laughs>
너야! 뭐 했어, 너?
산업 스파이 도망간다.
문 열어! 야, 피해자랑 가해자가 같이 있으면 어떡해.
뭐 했어?
어.
아니, 내가 나이가 들어가지고
다행이다.
다행히.
오 초만 빨리 말해줬어도 사는 건데.
어.
아니, 내가 말이 좀 느리네, 이게.
어?
음.
아, 또 어쩔 수 없지.
그럼 가자, 얘들아. 여기로.
없는데 뭐 여기도?
어, 얘들아, 이거.
어? 뭐야?
어?
무슨 일이야?
왜? 무슨 일이야?
뭐, 뭐야, 뭐야? 뭐야?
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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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
좀 왼쪽으로.
오오 오오
일로와, 일로와.
잘했어, 잘했어.
오 나이스.
잘했어, 잘했어.
야, 야, 야!
어어
어, 때려줘, 때려줘, 때려줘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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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때려줘.
아.
오케이.
야, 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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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
새끼, 새끼, 새끼 놈.
아, 죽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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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었어,
오케이 nice.
아,
죽었어, 죽었어, 죽었어.
Nice nice nice. 잘했어 잘했어.
아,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로리, 로리, 로리.
우차.
또 정답!
어 어 어 어.
야, 이거 안에까지 들어오나? 잘했어, 잘했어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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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 열어! 문 열어! 문 열어!
가자.
문 열어!
비용신.
E, E, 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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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, A, A.
이, 이, 에, 에이.
자식들.
야, 라스가 죽은 거야.
<laughs> 어, 라, 라스 내가 밀었어. <laughs>
삭좀.
무슨 일이야, 무슨 일이야?
오.
그만!
야, 뒤에 또 뭐가 있는데?
야, 이거. 야, 때려, 때려, 얘들아. 때려, 때려.
때렸어. 존나 때려. 진짜 나 피 구 남았어.
누구야, 누구, 누구, 누구 잡혀가지?
존나 아파.
<laughs> 김조승.
어, 뭐야?
그래도 갈까? 오펜스? 안 갔으니까.
어, 패스 가자. 응.
어, 뭐야, 이거? 이거 아는 사람.
오팬무, 얘들아, 오팬무.
나 파란색.
회색.
봤어?
어?
어.
응.
넌?
나는 약간, 아, 색이 좀 애매하네. 코랄? <laughs> 아니, 색이 좀 이런 색이냐, 왜?
너는?
아니, 왜?
얘기하기 힘드네.
나? 나?
어.
나, 나 블랙.
아, 오케이, 오케이. 확인, 확인.
자, 착륙합니다.
오케이.
아니, 씨, 미친놈. 왜 이걸 아무 고민 없이 열심히, 이거 무슨 색이지? 이러면서 말하냐고.
안녕.
언니, 내가 선물 준비했어. 언니를 위해서.
고마워. 여기 호피 있는 거야?
어?
호피 짠!
어?
오, 나, 아, 나사.
나 사라 준비했어.
고마워.
고마워.
나 나빠진 건 어떻게 알고.
그니까. <laughs> 끼워 넣어야겠다.
구라 안 들었겠지?
아, 개웃겨.
뭐라고?
아니야.
어, 아니야, 아니야.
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 아, 아, 구루야.
나 두고 간다, 안녕?
자자자자자. 어.
싫어, 너가 해.
어, 언니.
어? 조용, 조용. 조용, 조용, 조용!
어!
얘들아, 여기로 모이면 어떡해! 이짜!
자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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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야, 그거. 야, 어디야, 어디야? 야, 여기 어디야?
여기 맞아?
아니, 아니야. 아니, 마.
Surprise.
여기 아니야?
왜 저기다 여기 있어?
에헤이, 씨발, 조졌네, 이거. 아, 넌 왜 여기 있는 거야?
괜찮아. 어디야?
여기야.
어, 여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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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다. 찾았어, 찾았어.
너 지금 어디야?
가자, 가자, 가자.
집이야? 빨리 와.
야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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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어, 찾았어. 가자, 가자, 가자.
아니, 우리 왜 이렇게 다사다난하냐?
아, 진짜 무서워.
미칠 거 같네, 씨.
빨리 와.
어, 나 인지 못하고 있어. 어, 뭐야.
어?
핫!
Surprise.
아, 씨, 진짜.
어, 이거 미쳤다. 이거 어떡하냐?
이거 어떡해?
이거 그냥 같이 저거 순간이동을 할까? 얘 타고?
그것도 나쁘지 않지?
아, 그러든지.
이것도 나쁘지?
Surprise, motherfucker.
나빠! <laughs> 존나 나빠, 진짜. 아, 아, 씨발, 진짜. <laughs>
용환아!
목표를 포착했다.
다행이다. 날 쏘는.
얼른 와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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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
어, 뭐야? 뭐야?
나야. <laughs>
너 어떻게 와 있어?
어, 너, 어, 놀래라.
아니, 아니, 나 도망쳐서 왔어.
놀래라.
아니, 나 탔는데 코일헤드 뒤로 타지더라고. 그래서 한 번 더 타니까 그 병정 앞으로 텔포가 되더라고.
어.
나 거기서 살아나왔어.
어떻게 됐어? 와, 너 대박이다.
솔직히 말해서 몬스터 많으니까 재밌는데?
이후 그 좋아하던 몬스터 덕에 죽어버려서 할당량을 채우지 못해 그대로 해고 당해버리는 장용환 일행들이었다.
안 돼, 안 돼.
어! 난 형 뒤.
행복했어, 얘들아.
응, 잘 가.
안녕.